안녕하세요. 버려줄게티비입니다. 지난번에 번개경매 로잉머신 이제 사고건으로 인해 가지고 바로 더 다음 아이템 준비해 봤습니다. 이 제품들은 이제 전에 기존에 그 사자 형제 있었죠. 그거는 조각상 그런 것처럼 장식품에 해당하는 건데, 놋쇠로 만들어진 제품입니다. 병 두 개가 나왔고요. 근데 놋쇠는 청동이라고 불리기도 하는데 구리와 주석의 합금입니다. 이제 저희 쪽 이제 환경업체 쪽에서는 이거를 신주라고도 하는데 그걸 황동, 보통 황동을 얘기하고요. 황동은 구리와 아연의 합금이고 이건 구리와 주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뭐 이 제품이 어떤 용도로 사용되었는지 뭐 정확하게 알지는 못하지만 생긴 형태로 봤을 때 이게 꽃병처럼 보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무게는 뭐 이따 한번 보여드리겠지만 그래도 뭐 아주 가볍지는 않지만 그렇게 무거운 것도 아닙니다. 그래서 잠깐 제가 그 디테일 한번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가까이 좀 와주시겠습니까? 자, 먼저 첫 번째 꽃병이고요. 요 가운데 몸체 부분에 이게 공작새가 이렇게 예쁘게 그려져 있고요. 그 옆에 또 이제 꽃이 그려져 있습니다. 그리고 일부분 이렇게 색깔이 들어가 있고요. 근데 이제 요 가까이 봐주시면은 요 제품들에 요 새겨져 있는 요런 무늬들이 이렇게 아주 찍어낸 것처럼 정교하게 이렇게 정확한 그 패턴은 아니고 약간씩 달라요. 그래서 이제 공장 제품이라기보다 수제처럼 보여서 더 가치가 있고, 요즘에는 공장 제품들 약간 좀 식상하시고 하시잖아요. 근데 이렇게 이런 무늬들이 불규칙적으로 손으로 만들어진 것처럼 이렇게 보이기 때문에 좀 더 이제 앤틱스럽고 고급스럽다, 저는 이렇게 보여지고요. 또 이런 무늬들에서 저는 이제 예전에 교과서 수업 시간에 배웠던 그 빗살 무늬 토기가 또 생각나기도 합니다. 어쨌든 뭐 이렇게 이제 생겨 있다 보시면 되고요. 그다음에 다음 거, 두 번째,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공작새가 그려져 있고 또 꽃이 그려져 있습니다. 공작새와 꽃은 동일한 이제 뭐 이제 형태인데 모양이 달라요. 아까 그 제품보다 이렇게 꽃이 얘가 좀 더 화려하고 얘는 꽃이 좀 작죠. 여기 공작새가 좀 더 부각이 돼 있고 대신에 그 주변에 무늬가 좀 더 복잡합니다. 다 똑같아요. 여기 보시면 이 조각상에 있는 무늬들이 아주 규칙적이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좀 더 고급스러워 보인다. 그리고 마찬가지로 패턴은 예전 그런 빗살 무늬 토기에 나와 있는 그런 것들이랑 좀 비슷하다 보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사이즈 한번 보여드릴게요. <clears throat> 자, 여기 보시면 이제 폭이 한 10cm 정도 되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높이는 대략 한 30cm 정도, 30cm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 마찬가지 똑같아요. 높이는 30cm. 그리고 여기 폭도 대략 한 10cm 정도 보시면 되고요. 자, 무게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저울 있고요. 한 800g 좀 넘네요. 그죠? 자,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, 자, 이것도 이제 얘는 이제 두 개가 똑같이 생겼는데 무게가 좀 다릅니다. 뭐 조각을 해놓은 무늬가 달라서 그런지 뭐 어떤 건지 모르겠지만 이 정도 차이는 있습니다. <coughs> 두 개 합쳤을 때 대략 1.6kg 정도, 1.6kg 정도 되고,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 소재 가격만 해도 제가 알기로는 두 개 합쳐서 한 12,000원 정도, 12,000, 3,000원 정도는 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, 제가 요거 번개경매 입찰 시작가 공개하겠습니다. 두 개 2만원, 2만원으로 해서 입찰 시작해 보겠습니다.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그 밑에 나오는 그 저희 담당자 연락처로 이렇게 입찰 의향 금액 이렇게 더 써서 보내주시면 저희가 또 추첨을 해서 최고가 입찰하신 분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 택배비는 제가 늘 말씀드린 것처럼 착불이니까 그 택배비까지 고려하셔가지고 입찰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얼마 전에 로잉머신을 만회하기 위해서 바로 가지고 나왔는데, 자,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음에도 또 좋은 물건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